예, 안녕하세요. 어, 일 다시 이 총괄 책임을 맡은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김화진입니다. 어, 저희 일 다시 이 어, 스모그 챔버 연구팀은 크게 어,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그다음 경북대학교 팀 두 개의 세부로 구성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스모그 챔버 연구팀은 본 사업단 과제에서 어, 아까 앞서 발표를 해주신 이화여자 여자, 이화여자 대학교 연구팀과 그리고 앞으로 발표를 해주실 어, 모델링 팀과의 사이에서 그 중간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측정 결과를 좀 더 이론화하고 모수화해서 이를 모델팀으로 제공함으로써 모델 개선을 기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세먼지라는 공동의 주제를 좀 더 이론적으로 저, 어, 설명을 하고자 저희가 스모그 챔버를 통해서 이제 결과를 또 실험적 근거를 마련하는 연구 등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알에프피 상에서 저희 이제 스모그 챔버 연구팀에서 이제 수행을 하기, 어, 하기를 원하는 그 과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런 반응 챔버를 이용해서 생성 기작을 규명하는 것, 그리고 이런 반응 챔버를 이용해서 초미세먼지의 생성 과정을 모수화하는 것, 그리고 이제 북미나 유럽보다는 조금 더 이 스모그 챔버라는 연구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챔버 기술력의 선진화를 위해서 어, 국제연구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교류하는 것 또한 중요한 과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성과 목표를 저희가 달성을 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모그 챔버 연구라는 것은 상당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되어져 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시기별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테마들을 중점으로 연구를 꾸준히 지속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존에는 이제 북미 유럽의 어떤 스모그를 이슈로 연구를 많이 진행했다면 최근에는 이 스모그 챔버라는 그 반응기 안에 동북아시아 조건의 어떤 요소들을 넣어서 실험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슬라이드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최근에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고 이것들을 반영해서 저희가 연구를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히 요약을 드리면 최근에는 이제 그 챔버라는 그 artificial한 조건들을 최소한으로 해주기 위한 고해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또한 기존에는 측정 분석하지 않았던 새로운 전구 물질을 사용하고 여기에 이제 고, 어, 그 동아시아라는 그런 조건들을 담아서 입자를 생성해서 그 기작을 규명하고 모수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도 이 기작 규명과 모수화라는 연구가 진행이 되었지만 이제 최근에도 이런 연구들이 꾸준히 진행이 되어져야 하는 이유는 본 슬라이드에 간략하게 요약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측정으로 이제 모수화를 도출을 해 보았습니다. 측정으로 도출을 해 보았을 때 실제로 저희가 이제 도출한 값과 실제 이제 모델에서 현재 모델에서 사용하고 있는 호직 논문과 코에럴 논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구 물질별 그 모수화 결과를 COROS AQ 때 저희가 도출됐던 브이오씨 농도를 반영해서 reconstruct한 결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큰 갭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단 이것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이런 결과들이 종종 보고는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스모그 챔버 실험의 역할은 이것이 왜 이런지, 그리고 그 갭을 줄여주는 모수를 도출할 수 있도록 실험을 통해서 이제 규명하는 것이 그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큰 갭이 있는 이유를 저희가 크게 네 가지로 요약을 해서 이제 이것을 저희 실험 연구의 motivation이자 골로 삼아서 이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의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일단은 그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수 자체가 다양한 조건에서 모수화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스모그 챔버 연구는 이제 북미 주엽의 이슈를 다루다 보니까 보통은 high NOx에서 도출된 모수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런 모수에는 wet한 조건이라든지 acidic한 조건, 그리고 아우터 pathway가 dominant한 조건 등은 사실상 모수화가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실제로도 이제 실험을 통해서 동부가 조건이라는 high NOx, SOx, 암모니아 혼합비로 실험을 했을 때 수율이 상당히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이제 이것이 소위 말하는 동부가 조건인데 수율은 상승하고 있지만 이제 이런 조건에서 생성된 입자의 모수화는 아직까지 도출은 어, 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이 수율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기작 규명은 사실 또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해상도의 어떤 측정 분석과 이제 연구들을 통해 상상태 등의 어떤 규명 등을 통해서 이런 기작을 좀 더 규명을 하고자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 particle phase evolution이 고려되어 있지 않은 게 있습니다. 어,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모수도 또한 이제 챔버에서 도출된 이제 모수들입니다. 그렇지만 기존의 연구들은 fresh한 입자 중심의 모수화 결과였다면 사실상 이제 최근에 많은 연구들과 이제 뭐 textbook에서도 에어로졸의 lifetime은 대기 중에서 수주까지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실제로 모델을 반영을 할 때 이렇게 대기 중에서 aging이 많이 진행된 입자의 모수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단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고농도 때는 대부분 장거리 이동 혹은 이제 정체인데, 그렇다면 대기 중에 이 입자들이 뭐 최장 열흘까지도 머무르게 될 것인데 이제 이런 입자들의 모수화 결과가 반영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aging을 통한 어떤 모수화 결과를 도출해서 이를 반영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그 모수화 자체에도 사실 문제는 있습니다. 이제 기존의 Orderman two product 모델이나 아니면 최근에는 이제 비비에스까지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모수 다 사실 뿌리는 펜코의 partitioning theory입니다. 그렇지만 이 theory 자체가 이제 입자는 homogeneous 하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최근에 많은 연구들에서 입자는 heterogeneous 하다라고 많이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계산하는 그 tool 자체에 이제 물리 특성이라든지 상생태 등이 반영이 된 어떤 모수화 결과가 도출이 돼야 되고, 이렇게 도출된 모수화가 결국에는 모델이 적용이 되어야 좀 더 실제 측정과 가까운 값이 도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가장 큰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스모그 챔버 실험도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이제 대기라는 조건에는 아무런 벽이 없지만 저희가 실험을 할 때는 그 스모그 챔버라는 그 백이 있고요. 백 자체 벽이 있기 때문에 그 벽으로의 손실을 고려를 반드시 해 주어야 하는데요. 실제로도 실험해 보시면 중간에 생성되는 이 중간 물질이라는 것은 이제 아이비오씨, 에스비오씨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당히 sticky하다라고 이미 보고를 많이 하고 있고, 사실 이런 것들이 원로 손실이 사실 파티클보다는 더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제 고려가 되지 않았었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많은 모델에서 이런 것들을 반영했을 때 전후의 어떤 수율 차이를 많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저희가 앞으로 연구를 할 때는 이런 부분들이 어, 고려가 되지 않으면 사실 이제 publish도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할 연구에서는 이 어, gas phase의 wall loss도 고려를 해서 수율과 모수를 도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크게 경북대와 KIST 두 개의 팀이 이제 협력을 해서 이제 스모그 챔버 과제를 구성을 했는데요. 일단은 경북대에서는 소형 챔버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 챔버를 중심으로 해서 전구물질로부터 도출된 fresh한 입자 중심의 기작 규명과 모수화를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KIST에서는 중대형 챔버와 노화 챔버를 보유하고 있어서 여기서 좀 더 노화가 진행된 입자의 기작 규명과 모수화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도출된 모수화 결과는 모델팀에 제공함으로써 이제 모델 개선을 기대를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제 챔버에 담는 그 내용들이 현상 규명팀에서 이제 시나리오가 나오면, 예를 들면 아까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뭐 비오씨라든지 아니면 기작 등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아직은 일 차년도가 지났기 때문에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떤 이제 뭐 어, 연계는 없지만 앞으로 이제 결과가 도출되면 이를 반영할 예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거 챔버 기술의 선진화를 위해서 해외 협력 기관인 플로리다 대학교와 이제 막스 플랑크 대학교와 같이 협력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대학교에서는 이제 그 태양광을 이용해서 입자 생성 실험을 아주 오랜 기간 진행을 해왔고요. 저희는 이제 인공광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이제 태양광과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비교 검증하고자 협력을 하고 있고, 어, 막스 플랑크 대학교 같은 경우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상상태가 아주 중요한데요. 어, 막스 플랑크에서는 heterogeneous한 어떤 입자의 상상태와 그리고 aging process를 어, 보유 어, 넣어서 이제 그 어, 모수를 도출하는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측정과 비교 검증을 통해서 중간에 필요한 기작 등을 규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연구 목표는, 최종 목표는 다음과 같고요. 그래서 이 목표를 위해서 저희가 일 차 년도에 계획을 했던 내용은 사실상 이제 기간이 짧아서 많은 내용을 담지는 못했었는데요. 일 차 년도에는 이제 그 노화 기작이라는 연구를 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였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 fresh한 입자 생성 중심의 모수는 이미 시스템은 구축이 되어 있어서 새로운 전구 물질의 모수화를 저희가 이제 일 차 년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fresh한 입자 중심의 어떤 반응 기작을 규명하는 거, 그리고 이제 해외 네트워크 수립을 하고 좀 교류를 해서 이제 챔버 선진화를 진행하는 것이었고, 일 차 년도의 성과로는 저희가 벤젠 에스오의 모수화를 한 건을 하였습니다. 검증 중이고요. 이제 곧 제공할 예정에 있고, 그리고 연구 논문으로는 한 편을 publish 하였고 이제 세 편이 리뷰 중이고 submit 중에 있습니다. 그 이제 성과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이 차년도 계획을 말씀드릴 텐데요. 일 차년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노화 시스템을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지난번 사업단에서 지난번 사업단에서 구축된 이 중형 챔버를 중심으로 저희가 이제 그 소형 챔버, 그러니까 dilution chamber와 aging chamber와 그리고 injection 시스템을 저희가 좀 더 개선하고 구축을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입자가 생성돼서 노화되고 이제 저희가 측정 분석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이제 노화라고 생각하면 상당히 실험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또 그렇긴 합니다만 저희가 이제 횟수를 고려해서 하루 안에 모든 실험을 끝낼 수 있도록 injection 시스템을 좀 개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챔버의 그 characterization, loss가 얼마나 되는지를 처음부터 coefficient를 구해주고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일 차년도에 제가 그런 연구들을 좀 수행을 했는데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챔버와 부분들에 있어서 characterization을 저희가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wall loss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크게 저희가 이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논문의 도면인데요. 이제 입자가 이제 wall로 가는 부분, 그리고 브이오씨와 에스브이오씨가 particle로 uptake 되거나 wall로 가는 부분 등에 대한 coefficient를 구해주어야 합니다. Particle의 wall loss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제 인공 입자를 이용해서 이제 저희가 characterization을 했고요. 이제 coefficient를 구했을 때 기존에 있는 뭐 유럽이나 미국 등에 있는 그 챔버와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저희 챔버 시스템의 어떤 정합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이제 많이 좀 고민을 해야 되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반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브이오씨의 wall loss 부분이고 최근 연구 동향을 반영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제 particular의 uptake는 최근 많은 논문에서 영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 particle을 wall로 같이 lumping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wall로 가는 그 uptake 부분과 이제 evaporation back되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coefficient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coefficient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구할 수 있고요. 이것은 이제 사실 실험과 모델이 같이 진행이 되어야 되는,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일 차년도에는 이를 계산하기 위한 모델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식에서 저희가 한 것은 이제 이 계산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C wall이라는 것인데요. C wall은 챔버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입니다. 챔버의 볼륨이 얼마인지, 그리고 챔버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그리고 챔버의 조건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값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C wall의 조건에 따라서 그 해당되는 그 volatile에 대한 그, 그 성분이 얼마만큼이 가스에 있고 얼마나 wall에 있을 수 있는지를 모델로 시뮬레이션을 했고, 저희가 이제 이 차년도에 실험을 하면서 이 C wall을 중간중간에 구하게 되면 이 C wall에 반영을 해서 얼마만큼이 이제 가스에 있고 얼마만큼이 wall에 있는지를 저희가 구해서 이를 이제 수율에 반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비비에스라는 걸 도출하기 위해서 dilution chamber를 쓰는데요. 다음과 같이 이제 저희가 어, 모사를 했고요. 그래서 어떤 flow rate이 가장 중요한지, 어떤 ratio가 가장 중요한지에 대한 optimum한 조건을 저희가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fresh한 입자에서는 모수화를 저희가 벤젠에 대해서 하였고요. 이제 저희가 좀 confirm이 되면 이제 모델 팀에 이제 제공을 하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벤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도심에서 많이 발생하는 입자이긴 하지만 사실 생성하는 수율은 낮는, 낮기로 유명하고요. 그래서 제가 실험하는데도 상당히 애로사항이 좀 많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사실 모델에서 좀 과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모델을 수-, 모수를 하였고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뭐, 그 농-, 농도가 낮을 때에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값과 거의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었지만 그 농도가 증가할수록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델이 좀 더 overestimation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사실 이런 결과는 기존에 이제 칼텍 그룹에서 어, provide 됐던 그런 결과 비슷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이것을 모수화하기 위해서 에이씨에스엠이라는 기기를 사용을 했는데 사실 정량 분석하는데 조금 더 이제 confirm과 correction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진행되면 저희가 지금 이 도출한 이 모수를 모델팀에 제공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이 차년에 계획하고 있는 것은 크게 이제 이 구축된 노화, 어, 노화 시스템을 가지고 저희가 노화 기작을 연구할 텐데요. 그리고 이제 또한 새로운 전구 물질의 fresh한 에스오에이의 이제 모수화와 기작 규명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전구 물질은 노화 기작에 있는 톨루엔을 사용할 것이고요. 왜냐하면 이제 처음 구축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제 좀 가장 representative한 compound를 이제 좀 모사를 할 것이고, 또 톨루엔 또한 도심에서 가장 대표적인 compound이기 때문에 이제 톨루엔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도심에서는 기존에 이제 하지 않았던 모수의 상대 어, 대표적인 물질인 스타이렌과 어, trimethylbenzene 그리고 linear alkane 도심 배출 대표 물질이고 코러스 에큐에서도 대표적으로 많이 배출이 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조건은 다음과 같고요. 이제 분명히 이제 동부가 조건이라는 조건에서 실험을 하고, 우리가 이제 실험을 할 때 동부가 조건만 하면 이 조건이 상승되는지 낮아지는지 모르니까 상대적인 다른 contrast 되는 모든 조건들을 거의 실험으로 모수를, 아, 모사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전구 물질당 실험 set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비교 검증을 위해서 다 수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결과 도출은 최근 연구 동향을 반영해서 이제 수율을 산정할 텐데요. 저희가 이제 이천 년 진행 중에 있는데 간략하게 저희 결과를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사실 모수를 계산하는 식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이제 여기서 들어가는 값을 구하는 게 어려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들어가면 브이오씨가 들어가서 이제 product이 나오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브이오씨, 즉 volatility에 따라서 이제 생성되는 양이 다르고요. 그렇지만 volatility에 따라서 그 벽에 붙는 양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wall loss correction을 했을 때 예를 들면 volatility가 일에 있는 물질, 이에 있는 물질만 점선이 이제 correction 된 값인데요. 다 volatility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값들이 각각 보정이 돼서 이제 수율을 산정하고 모수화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모수를 aging 같은 경우에는 order 및 two product으로 모델을 모수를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변하기 때문에 좀 더 인풋에 있어서 flexible한 이제 비비에스를 모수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저희가 thermal denuder와 AMS 시스템을 사용해서 입자가 evaporate 되는 그 flux를 이용해서 피팅을 해서 이제 비비에스라는 것을 도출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비에스를 도출할 때 이제 식을 보시면 이 식에 이제 그 evaporate enthalpy라는 이제 그 값이 들어가는데요. 기존에는 상수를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많은 연구들에서 이 값에 따라서도 그 비비에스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저희는 실험으로 그 dilution chamber라는 것을 이용해서 이 isothermal한 그 어, volatility를 구해서 이를 대신 넣어서 좀 더 어, real한 그 비비에스를 도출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기작을 규명하기 위해서 fresh한 입자, aging된 입자 모두에서 이제 고해상 질량 분석과 그리고 이제 어, 필터 데이, 데이터의 어떤 molecular identification 분석 그리고 상성태 규명 등을 통해서 모델의 인풋과 그리고 좀 더 그 기작 규명을 상세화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코어를 통해서 이제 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입자가 heterogeneous라고 가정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안에 보면 이제 입자가 oligomer화되고 있는 그 반응 기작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때 도출된 그 비비에스 결과와 저희가 실험으로 도출한 비비에스 결과 비교를 통해서 이 중간 기작을 얼마나 좀 더 추가하고 빼고 또 어떤 기작이 더 필요한지를 규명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이제 그 기작 메커니즘을 규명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 년도에 저희가 수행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국제 워크숍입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구일쯤에 다섯 개의 국가가 참여한 국제 워크숍을 수행하고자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좀 더 개선해야 될 부분, 그리고 앞으로 좀, 어, 좀 더 진행을, 앞으로 최근 연구 동향을 좀 더 이제 얻고 교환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도에 이제, 어, 많은 결과들을 이제 그 참여 연구원들께서 많이 해주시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어, 감사드립니다.